저를 구독하고 제가 올 때까지 제 유튜브 보고 있었다고요? 헐. 정말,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저를 너무 좋아해 주시는데요. 자, 그러면 지금 테일러가 다쳤거든요. 여기 테일러가 다쳐가지고 세미얼스한테 테일러를 좀 봐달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제가 괴물 또 알고 또 그나마 여기 돌아가는 이 세바스토폴이 돌아가는 상황을 제가 좀 더 잘 알기 때문에 제가 의료시설에 가서 의료품을 구해오기로 했었죠. 오엘엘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가볼까요? 좋아요. 잘 보면서 가야 돼요. 이거 공포 게임인가요? 우주선 탐험 게임이에요. 어? 뭔 소리지? 자, 바로, 뭐야? 막혀져 있네? 이제 배 건너러 가야 되는데? 아, 갈 수 있다. 좋아. 뭐 없는지.
Locked.
어! 사람이다. 저 밥 좀 먹고 올게요. 내 밥 맛있게 드세요. 이거 뭔가 튀어나올 것 같은데요? 어! 뭐야, 목성인가? 어, 저기 지도 있다. 사람이야, 쟤네들? 왜 저기 서 있지? 오케이, 지도 갱신하면은 이렇게 지도가 확장돼요, 확장. 아하. 방금 내가 간 곳이 의료시설이었구만.
아이템을 챙겨야 돼요. 아이템 챙겨야 제가 뭘 만들 수 있거든요. 이렇게 조명탄 같은 거 먹고요. 쟤들 봐. 쟤들 막 서있지 않아? 뭐 서있죠, 저기. 뭐지? 인조인간? 인조인간 그런 거 같진 않아요. 뭘까?
You. Hey, you. You need some help.
I need a doctor. Hello? I need a...
I can't hear you. Hang on.
뭐야? 어!
Come up. I've opened the elevator for you.
누구야?
Come on, come. There's no time to lose.
아, 뭐, 잠깐만. 뭐 좀 챙겨야 되는데? 저기 어떻게 하지? 못 가네. 좋은 사람인가? 이때까지 좋은 사람을 본 사람을, 제대로 된 사람을 본 사람이 없거든요? 내가 무슨 말 한 거지? 의료시설로 들어가시오. 아, 이런 쇼방. 근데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아?
Forget the door. The marshals locked everything down. Use the vent.
환풍구를 이용하라고 말하네요. 근데 제가 다 보이는 것 같아요. 무섭다고요? 아, 아니요. 이거 탐험 게임이에요. 탐험 게임. 무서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뭐야? 아씨, 이걸로 날 보고 있었구나. 안녕? 환풍구가 어딨지? 여기 있다.
Relax. I'm closing the vent behind you. Just to be safe.
만약을 위해서 환풍구를 닫은 것 뿐이니까 놀라지 말래요. 뭔 소리지?
Visiting hours are 10 a.m. to 1 p.m. and 3 p.m. to
뭐지?
7 p.m.
Thank you.
아, 씨, 일단 여기 내려가면은 시작되는 것 같은데? 들어온 것 같은데요? 어? 들어온 게 아니잖아. 아, 파블리토. 아하, 네, 안녕하세요. 뭐라 말씀하시는 거지? 투토스, 한, 불란, 언, 뭐라는 거야? 하여튼 반갑습니다. 네, 한국말 할 줄 아시면은 제 말 이해하실 거예요. 자, 어디로 가야 되냐? 지도 갱신 이런 거 없어, 여기? 누구 해석 좀 해주실 분? 여기 있다. 지도 갱신. 이게 지도 갱신이라는 건데, 이걸 하면은 이제 이렇게 미니맵이 열어집니다. 아, 절로 가야 되는구나. 이게 분명히 가는 도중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You're not catching us at our best.
Right.
내 말 들리긴 하냐? 저장할 수 있네. 게이득. 아,
I'm Kuhlman.
Ripley, I need to find a doctor.
I'm a doctor.
My friend needs help. Medical supplies.
Me too. There are no supplies on this level. But there are plenty downstairs in the hospital dispensary.
How do we get there?
We? Do I look like I'm in any fit state? I need your help, and you need mine. You find the passcode for the service elevator, and then I'll come down to the hospital with you, okay?
Passcode?
Yeah. I can direct you from here. Morley or Lingard would have had the new passcode. Morley's office is your best bet.
이씨, 대놓고 내보고 시키네. 몰래 사무실을 찾으시오. 하, 자, 아이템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찾아보고 가겠습니다. 이게 분이, 비상 차단이 뭐지?
이게 분위기가 참 무섭거든요. 진단실 여기 들려야 되나? 한번 들려볼까? 어? 아이디 태그. 자, 무슨 컴퓨터도 있고. 어? 새로운 지도? 와, 그래, 들렸어야 했네. 어, 이게 뭐지? 사무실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다른 것도 많나 본데? 아, 여기로 가기 위해서 무조건 이쪽으로 가야 되네. 연결돼 있는 길이 아니네요. 이쪽이 나 연결돼 있는 길인 줄 알았어. 아, 여러분, 제 마우스 안 보이나요? 마우스 안 보이네? 모르겠다. 여기 숨는 것도 있네. 후, 무섭다. 자, 이 상태에서 저장합시다. 아, 통닭하이. 배터리 어떻게 가지? 그래, 쓰지 말자. 자, 이제 열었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가까워 보이는데 뭐가 있을지 몰라.
Come on. Let's work together, huh? Mutual benefit.
아, 서로 서로. 서로 서로래. 뭐지? 자, 나가서 왼쪽으로 가면 바로 되는데 저 박사가 안 가는 이유가 있겠죠. 아, 그 사람 같은 애들이.
Keep moving. The area you're in was for our more unstable patients, those who had trouble adapting to deep space.
Just tell me where to go, Colin.
Tragic cases. Don't worry. They're all long gone.
방송 언제까지 할 거? 글쎄, 오늘 좀 늦게 켜가지고 이렇게 많이 하진 못해. 잠시만.
That's right. Along that corridor.
다 들리게 다 크게 말하네. 저기 같은데. 여기인 것 같아. 뭐야? 뭐야? 아, 순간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어요.
You're there. That's Morley's office. The passcode should be in there somewhere.
어이씨, 깜짝이야. 어이씨. 야, 문 좀 닫아줘. 몰래 사무실에 왔어. 좋아요. 한번 스토리 좀 볼게요. 의료품 부족. 린가드 박사님, 여기 각성제 관련 물품이 더 필요해요. 거의 바닥난 수준인데 쿨만은 사탕마냥 각성제를 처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쿨만이 지금 저한테 계속 말해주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기록을 보니 그가 이번 주에 들어 16번이나 조제실에 왔더군요. 의료품 배급을 실시해야 해요. 정거장이 폐쇄될 때까지는 계속해서 더 많은 양이 필요할 거예요. 쿨만에게 물어봐 주시겠어요? 그 처방전들이 도대체 어디로 갔는지 확인해 줄 수 있는지요. 지가 쓴 거 아니야, 설마?
에러, 권한 없음. 병원 격리 조치.
Have you found the passcode? Look, we'll need the physical keycard too. Morley always kept it on him. Find him.
일단 비밀번호는 알았네.
Warning.
1702.
Medical facility quarantine breach detected.
뭐지?
Warning.
Relax.
Medical facility quarantine breach detected.
I'm just trying to find out what that is. You focus on finding that keycard.
오씨, 깜짝이야. 병원 격리 조치. 최고 운영지 기밀 상황, 상 크리스토발 병원 격리. 아, 이거 보면은 이제 스토리 진행되나 보네. 1702, 1702. 불안에 떠는 주민들. 아, 이거 엄청 길어 보이는데? 이거 그냥 총기 사건이 우후죽순으로 일어나고 있는 세바스토폴이 있었다고? 총기 사건이 많이 일어났나 보네. 우주에 방치된 한 구석에서 무의미한 일상을 반복하던 이곳 사람들에게 남은 것은 무기력함과 암담한 현실뿐이었다. 그나마 여유있던 자들은 가게를 비우고 친구들과 이웃, 삐걱거리는 시스템과 심우주의 경계적 부흥에 대한 잊혀진 꿈을 버린 채 진작에 떠났다. 세바스토폴의 주민들은 기만당했다. 심우주에 대한 거품이 빠지기 직전이었단 사실을 감춘 채 자신들을 부추긴 기업에 의해서 말이다. 그렇구만. 음성. 아, 없네 이제. 씨. 저 keycard 찾은 것 같은데? 저 keycard 찾았거든요? 뭐야? 여기 있어? <laughs> 아, 그것도 저 끝에 있네? 장난치냐? 가기 싫어도 억지로 가게 만드네, 게임이. 근데 이게 에일리언이 이 삐용삐용 거리는 거 보고 올 수도 있어요. 자, 어떻게 갈까? 왼쪽으로 해서 갈까? 아니면 이쪽으로 해서 갈까? 오, 씨발! 아, 에일리언이다, 에일리언. 아, 나 이럴 줄 알았어. 아이씨. 여기 뭐지? 와, 뭐지?
You are standing on a hill. Your home is in the valley below. You are far away, but you can see it clearly. You know you can return if you want.
육탄전 고고각은 뭔 고고각이야, 임마. 졸라 무서워.
How do you feel?
와, 지금 저 끝에 있는 거예요.